안녕하세요. 태국세평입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의 숫자가 어느덧 1,000을 넘었습니다. 한국, 태국, 미국, 베트남, 캐나다, 필리핀, 오스트레일리아, 일본, 뉴질랜드 등 전세계 21개국에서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구독자 1000명이 넘게 해주신 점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감사의 뜻으로 1분간 피아노를 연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0명 기념으로 천보냉이라는 노래를 연주합니다. 천송이의 벚꽃이라는 뜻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피아노를 잘 치시는 분이 이 연주 영상을 보신다면 제 손가락 움직임이나 그런 거 보고 좀 비웃으실 것 같은데 그냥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피아노를 전문적으로 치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 노래는 굉장히 어려운 곡입니다. 끝까지 완주를 하기에는 실력이 안 되어서 중간에 멈추긴 했는데, 아무튼 여러분 구독자 1000명 감사드리고요. 감사와 더불어서 향후 채널 방향에 대해서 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저는 현재 태국이 아닌 한국에 있습니다. 이런 물리적인 한계로 인해서 예전에 자주 업로드를 했던 태국 방콕의 현지 생활에 관련된 정보들을 예전만큼 많이 올려드리지는 못할 것 같고요. 앞으로는 태국 근현대사라든지 어떤 태국의 문화적 특징이라든지 이런 학술적인 내용들을 주로 올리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내용이 약간 지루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인스타그램 계정을 만들었습니다. 채널아트 상단 오른쪽에 링크가 있고요. 이 계정에는 예전에 제가 동영상 촬영 전용 고프로를 가지고 있지 않을 때 찍었던 태국과 관련된 사진들을 주로 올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구독하시는 분들이 늘어나면서 좀 약간 악성 댓글을 쓰시는 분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 비율적으로 볼 때 그다지 많지는 않습니다. 10명 중에 1명 정도이긴 한데 제가 그렇게 좀 마음이 넓지 않고 좀 소심한 편이라서 그런 댓글들을 보면 삭제를 하거나 아니면 악플을 쓴 사람을 채널에서 차단하거나 그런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어떤 유명 유튜버 분들을 보면 그런 댓글들을 그냥 전혀 신경을 안 쓰고 뭐 남겨놓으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 저는 성격상 그렇게 하기가 좀 어려워서요. 그런 조치를 취하고 있는 점에 대해서는 넓은 아량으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영상에 광고가 붙어서 여러분이 시청하시는데 약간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점 또한 넓은 아량으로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제 채널을 봐주시는 분들이 1000명을 넘기는 날이 올 것이라고는 생각을 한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많아봐야 한 300명에서 400명 정도에 그칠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죠. 그도 그럴 것이 첫 번째로 운영을 하던 유튜브 채널이 폭삭 망했기 때문에 두 번째 채널에도 그다지 큰 기대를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상외로 구독자가 빠르게 늘었고 특히 500명 넘어가면서부터 그 속도가 좀 빨라진 것 같습니다. 예전에 구독자가 적을 때는 정말 친한 친구에게 이야기하듯이 편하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제 구독자가 늘어나니까 영상을 만들 때 예전보다 좀 더 단어 및 문장 구성이나 이런 부분에 좀 더 신경을 쓰게 되고 또 수백 명의 사람들이 본다는 생각에 약간 긴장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이 많아진다는 것은 그만큼 저와 다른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제 영상을 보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이고, 또 태국이라는 나라에 전혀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유튜브 알고리즘을 통해서 제 영상을 보게 될 수도 있겠죠. 그런 분들도 태국이라는 나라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제 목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알고 보면 태국에는 이런 특징도 있다, 알고 보면 태국은 의외로 이런 점이 굉장히 신선하다, 이런 태국에 대한 잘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를 하는 유튜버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은 내공이 부족하지만 말이죠. 아무튼 지금까지 많은 도움과 성원을 아끼지 않아주신 1000여 명의 구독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태국세평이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